지난주에 우리는 성령 강림의 그 역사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통해서 나눴습니다. 이 놀라운 역사를 바라본 자들이 처음 보였던 반응은 지난주에 우리는 두 가지였다고 나눴는데요. 첫 번째는 놀라는 사람들이 있었죠. 이게 도대체 무슨 일이냐. 지금 이 대낮에 왜 저 사람들이 어떻게 각각의 여러 나라의 말로 지금 저렇게 말을 할 수 있느냐. 어떤 사람들은 굉장히 놀라워했습니다. 지금 자신들의 눈앞에서 그 보이는 광경들을 정말 신기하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또 한 부류의 사람들은 놀리기 시작했습니다. 저들은 지금 술 취한 거다. 그래서 지금 혀가 지금 꼬여가지고 지금 아무 말이나 중얼중얼 거리고 있는 거다. 그렇게 조롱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렇게 놀라는 사람, 또 놀리는 사람, 그 어느 누구도 그 은혜의 현장 가운데 본인이 참여자가 되고 싶어하는 그런 마음을 가진 사람들은 없었죠. 전부 다 그냥 관객처럼 저들에게 지금 대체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거지? 저들은 대체 지금 왜 저러고 있는 거지? 그냥 구경꾼으로 멀찍이 서서 바라보기만 했습니다. 이러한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한 가지 알 수 있는 것이 있는데요. 그게 뭐냐면 어떤 신비한 현상, 그러니까 신앙 안에서 놀라운 체험을 하고 혹은 그러한 신비한 현상을 목격하게 되는 것, 그것 자체가 우리를 구원하거나 변화시키지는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신비한 체험이 우리를 그리스도인으로 만들지 않아요. 어떤 놀라운 이적을 경험하는 것이 우리를 구원시키지 않습니다. 다른 성경의 이야기 속에서도 이런 이야기들은 많죠. 예를 들어서 이제 출애굽 사건만 봐도 이 사람들이 태어날 때부터 노예로 살다가 구원을 받았습니다. 하나님께서 내 백성이라 칭하는 이스라엘을 그 애굽의 노예 신세로부터 구출하여서 광야로 이끄셨죠. 그 과정 가운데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엄청나게 놀라운 일들을 겪었습니다. 목격했습니다. 그 열 가지 재앙이 애굽을 초토화시키는데 그 동일한 땅에서 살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아무런 해가 입히지 않고 그 가운데 자신들을 다스리는 애굽 사람들만 정말 그 열 가지 재앙 가운데서 고통받는 것들을 그들은 다 지켜봤죠. 다 겪었죠.
뿐만 아니라 그들이 광야로 나올 때는 정말 벼랑 끝이라고 보여졌던 그 바다와 또 자기들을 따라오는 추격해오는 애굽의 군대들 사이에서 우리는 이제 다 죽은 목숨이다라고 했을 때 갑자기 하나님께서 바다를 가르심으로 바다가 갈라져서 그 솟아오르는 그 바다의 물 사이로 이 사람들이 마른 땅으로 바다를 건넜습니다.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은 구원의 은혜를 누렸습니다. 이적의 증인뿐만이 아니라 그냥 참여자가 됐던 거죠. 그런데 이 사람들이 정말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의 사람이 되었냐? 놀라운 이적을 경험했으니까 그에 합당한 정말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냐? 그렇지 않았죠. 네, 광야에서 그들은 불과 바다를 건넌 지 사십오 일도 안 돼서 하나님을 원망하기 시작했습니다. 대체 우리를 왜 이곳 가운데 여호와라는 자가 우리를, 그 신이 우리를 이곳 가운데 이끌었냐? 우리는 여기가 너무너무 괴롭다. 우리를 다시 애굽으로 돌려보내달라 라며 불평하기 시작했죠. 애굽에 매장할 곳이 없어가지고 우리를 광야에서 다 죽게 만들려고 우리를 이곳에 부른 거냐 하면서 하나님을 향해서 또 모세를 향해서 원망하기 시작했습니다. 노예에서 해방되어서 자유인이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놀라운 이적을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신비를 다 겪고 나서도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다운 모습이 되지 못했던 거죠. 이런 것들을 보게 되면은 가끔 성령 집회, 그 성령 충만을 강조하고 성령의 은사를 강조하는 집회나 운동들을 볼 때 염려되어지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눈에 보이는 현상만을 쫓아서 신앙을 찾아다니는 사람들을 보면 염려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예전에 제가 대학을 다닐 때 한 친구가 계속해서 자기의 교회를 한번 와보라고 저를 어, 전도는 아니고 계속 초청을 했습니다. 어, 어차피 어, 전부 다 이제 기독교 교육과였기 때문에 다 교회 다니는 친구들이지만 계속 우리 교회 좀 와봐라, 우리 교회 와보면 너 분명히 어, 진짜 좋을 거다 하면서 계속 끈질기게 초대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 한번 갔습니다. 어떤 집회가 있다라고 해가지고 이제 갔는데 저는 굉장히 대형 교회로 생각했었는데 딱 가니까 아니더라고요. 어느 지하에 있는 교회였습니다. 그래서 지하로 들어가는 것도 저는 아, 뭐지? 어, 나랑 내가 예상했던 거랑 좀 다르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지하로 딱 들어가서 제 눈에 처음 보이는 그 광경은 어, 정말 <laughs> 처음 보는 광경이었어요.
어, 알고 보니까 그 교회는 그 예언의 은사를 굉장히 강조하는 교회였습니다. 그래서 딱 들어가자마자 이렇게 장판에 전부 다 사람들이 신발을 벗고 누구는 앉아있고 누구는 서있고 누구는 누워있는데 전부 다 알 수 없는 말을 중얼거리고 있는 거예요. 그게 뭔지 모르겠어요. 기도를 하는 것 같긴 한데 저도 어려서부터 방언을 굉장히 강조하는 교회에서 자랐기 때문에 방언은 뭐 수도 없이 들어서 익숙한데 이건 너무 이상해요. 너무 신기한 거예요. 너무 희한한 거예요. 누구는 저기에서 막 떼굴떼굴 구르고 있고 누구는 성경책 펴놓고 성경을 읽는 게 아니라 계속 이상한 말을 중얼거리고 있고 또 누구는 벽을 보면서 막 뛰면서 막 손을 하늘을 향해서 막 흔들고 있는 거예요. 근데 한 제가 거기 한 두세 시간 있었는데 그 세 시간 동안 그게 그대로 유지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와, 여기 진짜 너무 무섭다. 어, 하, 신기하다. 어. 제가 그곳에서 세 시간 동안 있으면서 느낀 감정이 참 복잡했는데요. 어, 제가 느낀 문제점이 있었습니다. 뭐 방언이, 저는 뭐 방언 인정하거든요. 성령의 은사, 지금도 치유의 은사, 그리고 예언의 은사, 이런 것들 다 성령님께서 역사하시면 다 지금도, 지금 시대에도 여전히 가능하다라고 믿고 저는 그러한 일들이 일어나기를 소망합니다. 하지만 그 교회에서 벌어지고 있는 것의 문제점 중에 하나는 제가 봤을 때 말씀이 없다라는 것이었어요. 그러니까 여러 가지 능력을 이야기하고 여러 가지 은사를 이야기하고 성령을 강조하긴 하는데 이 사람들 안에 말씀이 없는 거예요. 강사가 나와서 두 시간 동안 하는 이야기도 그냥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냥 구호일 뿐이에요. 예언을 계속해라. 예언을 계속해라. 방언을 해라. 그리고 통변을 해라. 계속해서 은사만을 강조하고 설명을 안 하는 거예요. 이거는 구호인지 설교인지 선동인지 운동인지 어휴, 모를 정도로. 그래서 세 시간 정도 있다 나왔는데 정신이 어질했습니다. 체험은 우리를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지 않습니다. 신비한 능력을 경험하는 것, 그것은 어, 기독교에 관심을 갖게 할 수는 있고 기독교 신앙 안에 발을 들이밀게 할 수는 있지만 그것은 결코 우리를 자라가게 하지는 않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닮아가는 모습으로 성장하게 하지는 못하죠. 또 구원에 이르게 하지도 못하죠. 고린도 교회가 바로 그러한 교회 아니었습니까? 은사는 많았어요. 저마다 파가 갈라져서 누구는 방언을 가진 사람들, 누구는 예언의 능력을 받은 사람들, 누구는 신의 은혜를 받은 사람들, 은사자들은 많았습니다. 하지만 그 고린도 교회는 끊임없이 갈등과 분열로 고통받았죠.
은사와 체험에만 의존해서는 건강한 신앙이 세워질 수도 없고 또 건강한 공동체가 세워질 수도 없다는 것을 고린도 교회는 우리들에게 너무나도 잘 보여줍니다. 다시 오늘 본문으로 돌아와서 오순절 성령 강림의 역사를 지켜본 목격자들이 있었는데 그들은 놀라거나 놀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끝이 아니었습니다. 사십일 절과 사십이 절, 우리가 오늘 함께 읽은 본문을 보면은 이 사람들은 변화되었습니다. 사십일 절, 사십이 절 말씀을 제가 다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그 말을 받은 사람들은 세례를 받음에 이 날의 신도의 수가 삼천이나 더하더라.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아멘. 그 목격자들에게서 나타난 변화가 오늘 본문에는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들은 수가 어마어마했죠. 변화된 사람만 삼천 명이다라고 말하고 있으니까 삼천 명보다 훨씬 더 많은 사람들이 그곳 가운데 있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 오순절 성령 강림의 그 놀라운 이적의 역사를 그들은 목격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 중에 놀라워하고 놀랬던 사람들 중에 변화된 사람들이 나타나기 시켜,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럼 이 변화는 도대체 뭐냐? 무엇이 이 사람들을 변화시켰냐? 두 가지로 살펴보기 원하는데요. 첫 번째는 이제 성령의 선물, 조명의 은혜가 이 사람들을 변화시켰습니다. 사십일 절 초반부는 이렇게 시작합니다. 그 말을 받은 사람들은 이제 세례를 받고 또 구원받는 신도로 참여하게 되었다. 이 사람들을 변화시킨 것은 이적이 아니었어요. 이적은 하나의 사인이었죠. 이곳 가운데서 지금 하나님이 일하시고 있다. 그 이적이 사인이 되고 그 이적의 해석이 베드로를 통해 선포되었을 때, 그러니까 말씀이 선포되었을 때 그 말씀을 받은 사람들은, 베드로를 통해서 그 말씀을 받은 사람들은 변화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본문에서 반전이 일어난 것은 십사 절부터 사십 절까지 오순절의 그 의미를 해석한 베드로의 설교를 듣고 그 말씀을 사람들이 진지하게 받기 시작했을 때 진리에 이르고 구원에 이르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 부분이 중요하죠. 우리를 변화시키는 것, 그것은 다른 게 아닙니다. 신비한 현상이 아닙니다. 결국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성령님의 은혜를 구하고 또 성령님의 은혜를 분별할 때 기억해야 할 아주 중요한 원리이기도 합니다. 예수님은 이것을 분명하게 제자들에게 가르쳐 주셨는데요. 요한복음 십육 장 십삼 절과 십사 절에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스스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들은 것을 말하며 장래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그가 내 영광을 나타내리니 내 것을 가지고 너희에게 알리시겠음이니라. 아멘. 어, 여기에서 말하는 예수님께서 강조하시고자 하시는 것이 무엇이냐면 성령님의 역사는 성부 하나님과 나와 독립적으로 역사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성령님의 성품은 겸손입니다. 그분은 하나님이시지만 그 성령 하나님은 철저히 성부 하나님을 높입니다. 성부 하나님의 뜻을 따릅니다. 또 성자 하나님을 높입니다. 독립적으로 성령님께서는 은사를 베푸시고 충만의 역사를 이뤄가시는 것이 아니라 성자 하나님께서 이루신 것, 그 사역과 공로와 구원 안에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바로 이것을 예수님이 말씀해주고 계시는 거죠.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진리 가운데로 인도할 것이다. 그런데 그는 스스로 말하지 않는다. 오직 들은 것을 말하고 장래를 너에게 알린다. 그리고 그는 나의 영광을 나타낼 거다. 여기서 나는 예수님이시죠. 그리고 내 것을 가지고 너희에게 알릴 것이다. 예수님께서 이루신 것, 예수님의 공로와 사역을 가지고 너에게 알릴 것이다 라고 말씀해 주시는 거죠. 따라서 성령님은 오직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역사하십니다. 그래서 성령의 은혜를 우리가 분별할 때 우리의 기준은 말씀이 유일합니다. 다른 게 기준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그것이 얼마나 강한 영향력을 미쳤는가, 그것이 얼마나 놀라운 일이었는가가 우리의 기준이 아니죠. 그 성령의 역사가 성경적인가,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바와 동일한가, 그것이 우리가 성령의 역사를 분별하는 유일한 기준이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다른 데서 성령의 은혜를 구할 필요가 없습니다. 내가 성령의 은혜를 받기를 원한다면, 성령 충만함의 은혜를 누리기를 원한다면 우리가 힘써야 할 것은 다른 게 아니라 말씀을 가까이 하는 것입니다.
성령님은 말씀을 통해 역사하시기 때문에 말씀을 조명, 어둠 가운데 빛을 비추사 깨닫지 못하는 자들로 하여금 깨닫게 하시고 그 은혜를 받지 못한 자들로 하여금 그 은혜를 입게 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말씀을 가까이 할 때 그 말씀을 읽는 그 시간 가운데 성령님이 우리 안에서 역사하십니다. 일하시기 시작합니다. 모든 성경의 또 교회사의 중요한 역사들은 누군가가 작정하고 진지하게 말씀을 읽어나가기 시작할 때 늘 시작이 되었죠. 종교개혁의 역사도 동일했습니다. 루터가 톨레 레게 집어들고 읽어라 라는 아이들의 그 노랫소리를 듣고 정신이 번쩍 들어서 성경을 들고 읽어나가기 시작했을 때 종교개혁의 역사는 시작이 되었습니다. 이와 같이 말씀을 읽는 시간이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령님께서 말씀을 통해 우리 안에서 역사하는 시간임을 알고 바라기는 우리 말씀을 더욱더 가까이 하는 자들 되기를 원합니다. 말씀을 위한 시간을 떼어놓고 그냥 하루 중에 남는 시간에 읽으려고 하면은 절대 읽지 못하죠. 저도 많이 해봐서 압니다. 말씀을 우선순위에 놓고 말씀을 위한 시간을 구별해 놨을 때 우리는 말씀을 가까이 하는 삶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말씀을 위한 시간을 떼어놓고 말씀을 읽는 시간이 성령님이 내 안에서 역사하는 시간이다. 내 안에 성령의 은혜가 주어지고 그 은혜를 통해서 내가 변화될 수 있는 유일한 시간이다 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며 말씀 읽기에 힘써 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첫 번째가 조명의 은혜라면 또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놀라운 선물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회개와 순종의 선물입니다. 베드로의 설교를 통해서 삼천이나 되는 사람들이 자신의 문제를 깨닫기 시작했습니다. 자신들이 가진 죄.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보내주신 그 메시아를 자기들이 자기들의 손으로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다라는 그 죄악을 깨닫기 시작했고요. 그것으로 인하여서 그들은 우리가 이제 어찌할꼬라고 하며 근심하고 두려움에 사로잡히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이 감정, 성령의 은혜를 받고 말씀을 깨달았을 때 우리 안에 찾아오는 근심과 두려움은 성경은 그것이 우리에게 복이다라고 말합니다. 고린도후서 칠 장 십 절의 말씀이죠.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은 후회할 것이 없는 구원에 이르게 하는 회개를 이루는 것이요, 세상 근심은 사망을 이루는 것이니라. 아멘. 여러분들은, 저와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말씀 안에서 근심하는 자 되기를 원합니다. 세상 근심은 우리를 사망으로 이끌죠. 하지만 말씀 안에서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은 우리를 놀라운 은혜의 자리로 이끕니다. 하나님께 더욱더 가까이 나아가도록 합니다. 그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우리는 더 많이 근심하는 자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그 근심이 우리를 변화시켜 나가는 것들을 우리가 삶 가운데 누리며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들 또한 그랬습니다. 죄를 깨닫고 우리가 어찌할꼬 하면서 가슴을 치며 회개할 때 그들의 삶은 변화되기 시작했습니다. 마지막 구절 사십이 절을 보면은 그들이 어떻게 변화되었는지를 나타나고 있는데요. 그들의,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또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들의 삶이 변화되었다라는 거예요. 이들은 이제 말씀을 듣는 시간을 사모하게 되었습니다. 사도들로부터 가르침을 받는 것. 이전에 그것은 이들에게 전혀 관심이 없는 행동이었어요. 왜 그런 걸 하지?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행동이었죠. 그런데 그들이 그것을 열심을 내게 되었습니다. 사도들을 찾아가서 하나님 나라의 그 복음을 가르침을 받는 일들을 그들은 힘쓰기 시작했고요. 또 성도들끼리 믿음의 교제를 나누는 일 가운데 힘쓰기 시작했습니다. 함께 떡을 떼고, 그러니까 함께 만찬을 나누고 또 기도에 힘쓰는 일들, 앞으로 이뤄질 이 복음 전파 사역 가운데 자기네들도 함께 참여하며 기도하는 일 가운데 그들은 힘쓰게 되었습니다. 이 모든 일들은 성령께서 주신 은혜로 인해서 일어나게 된 변화인데, 저는 여기에서의 핵심은 기쁨이라고 생각을 해요. 이들이 어떻게 이 일 가운데 힘쓰게 되었냐? 기쁨 때문이었을 거다라고 저는 믿습니다. 기쁘지 않았다면 이 일들을 힘쓰기 어려웠겠죠. 그런데 이제 기뻐진 거예요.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이 세상에서 무엇인가를 누리고 유익을 얻는 것보다 더 행복해진 것입니다. 더 의미 있는 일이 된 것입니다. 더 내 삶 가운데 만족하게 되는 일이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들은 성령이 주시는 그 말씀을 따라 순종함으로 자신들 또한 복음의 일에 참여하는 놀라운 복음 전파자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었던 것이죠. 최근 애즈베리 대학에서 일어난 부흥과 관련해가지고 혹시 샌드위치맨의 이야기를 들어보신 분이 계신가요? 네, 샌드위치맨이라고 어, 바로 이분인데요. 이분은 어, 닥터 홍 교수님이십니다. 말레이시아 분이라고 어, 들었는데 이분은 교수님이었습니다. 그 애즈베리 대학교의 교수님이었어요. 그런데 이천십구 년에 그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주어집니다. 너가 교수직을 내려놔라. 그리고 애즈베리의 부흥을 위해서 기도해라 라는 말씀을 그가 듣게 됩니다. 근데 이상하잖아요. 어, 나는 교수이고 내가 할 일은 정말 신학도들을 가르치는, 열심히 가르치는 일인데 내가 박사까지 받아가지고 지금 그 일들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하고 있는데 갑자기 어느 날 갑자기 교수직을 내려놓으라는 명령을 주시는 거예요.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처음에는 거부했대요. 아, 이건 아니다. 내가 지금 뭔가 잘못 들은 거다. 이분은 굉장히 보수적인 신학자라고 합니다. 아, 뭐 성, 하나님의 음성, 아, 그런 건 아니야. 내가 지금 뭔가 잘못 들은 거겠지. 근데 계속해서 그 말씀이 주어져서, 그러니까 여러 가지 검증을 이렇게 해보았다고 합니다. 근데 전부 다 동일한 말씀을 주신 거예요. 교수직을 내려놔라. 그리고 부흥을 위해서 오직 기도만 해라. 이 쉽지 않은 명령이었는데 모든 것들을 검증해봐도 하나님의 말씀인 것이 확실하니까 이제 이 교수님의 말씀에 순종했습니다. 그래서 그때로부터 교수직을 내려놓고 거리에 나가서 이제 부흥을 위해서 기도하기 시작했어요. 일 년 뒤에 이천이십 년이 되니까 하나님이 또 한 번 말씀을 주시는데 기도만 하지 말고 너가 회개하라. 그리고 부흥을 위해 기도하라 라는 표지판을 들고 기도해라 라는 말씀을 주셨대요. 그래서 지금 그걸 하고 있는 사진인 거죠. 어, 회개하고 주 예수를 믿으라. 하나님의 역사가 가까이 왔다. 저 표지판을 앞과 뒤에 걸고 자기의 몸에 걸고 거리를 돌아다니면서 기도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붙인 별명이 샌드위치맨이에요. 어, 샌드위치에 사람이 덮여있는 것 같이 보이잖아요.
그렇게 이 년을 넘게 기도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고 나서 하나님께서 어, 이제 됐다. 너는 이제 다른 나라로 가라 라는 또 사인을 주셨대요. 근데 너무 이상하잖아요. 아니, 부흥을 위해서 기도하라고 하실 때는 언제고 이제 그냥 다른 나라로 가시라는 거예요. 가라는 거예요. 근데 어쩔 수 없죠. 하나님의 뜻이라면 순종해야죠. 그래서 저 사람은 거리에서 이 년 동안 부흥만을 놓고 풀타임으로 기도만 하다가 그 사인을 듣고 이제 다른 나라로 또 가서 이제 선교사로서 이제 사역을 하고 있는데, 우리가 뉴스를 통해서 들었던 그 애즈베리 부흥이 이제 얼마 전에 일어난 거죠. 그러니까 이분이 너무너무 놀란 거예요. 아, 부흥을 위해서 기도하라고 하셨는데 진짜 그 부흥의 역사가 정말 하나님께서 그 대학 가운데 젊은이를 깨우는 역사를 일으키셨다라는 소식을 듣고 너무, 너무 놀란 거예요. 그런데 이제 이 사람을 아는 사람들이 많이 있을 거 아니에요. 저 마을에서는 저 사람을 모르는 사람이 없었죠. 이상한 사람이 거리에서 부흥을 위해서 기도하라, 하나님이 가까이 오신다, 회개하라라는 팻말을 들고 맨날 기도를 했으니까 샌드위치맨이라는 사람이 있었다라는 이야기를 이제 방송사에 알려서 미국의 여러 방송사들이 저 사람을 이제 찾아가기 시작했다라고 합니다. 당신이 도대체, 어, 당신의 일어난 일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해달라. 당신이 도대체 하나님이 어떤 식으로 역사하셨는가. 그런데 저 닥터홍 교수님이 그 모든 인터뷰에 일체 응하지 않았대요. 지금 나를 주목하는 것은 그것은 어, 나도 원하지 않는 일이다. 지금 이 부흥을 통해서 영광 받으실 분은 오직 하나님이시다. 그러시면서 오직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돌리고 자신의 일체 언론에 드러나기를 원하지 않았다라고 합니다. 이분과 가까운 이제 교수님 한 분이 이제 이분에 대한 이야기를 이제 유튜브 영상을 통해서 나누셔서 저도 알게 됐는데요. 어, 그분이 그 아내분에게도 물어봤대요. 도대체 어떻게 당신은 남편이 교수직을 내려놓고 기도만 한다라고 했을 때 뭐 살림에 대한 걱정도 있었을 텐데 어떻게 그것을 그냥, 어, 허락했습니까? 여러분들은 어떠실 것 같아요? 하나님이 나에게 그런 말씀을 하신다면 어, 어떠실 것 같아요? 제가 만약 어느 날 갑자기 교회를 다 <laughs> 내려놓고 선교회도 내려놓고 일체 돈을 벌 수 없는 상황에서 하나님이 나에게 기도만 하라고 하신다.
아, 나도 순종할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역사는 늘 그렇죠. 순종하는 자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일하시죠. 우리가 볼 때는 이게 도대체 뭘 가능하게 할까? 아니, 거리에 나가서 팻말 떨렁 두 개 앞뒤로 붙이고 그냥 돈도 안 벌고 뭐 생산적인 일을 하나도 안 하고 그냥 기도만 하는 것, 그게 도대체 무슨 의미가 있나? 그게 대체 어, 무슨 의미가 있는 일인가? 우리는 그렇게 생각할지 모르는데 하나님의 일은 늘 그렇게 일어납니다. 성령님의 그 은혜 안에 사로잡혀서 주께서 주시는 말씀에 온전히 내게 이해가 되지 않더라도 그 일 가운데 기쁨으로 순종하는 자들을 통해 하나님은 일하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이뤄가시고 주의 교회를 세워가시고 잃어버린 영혼들을 구원하시죠. 우리 또한 그것을 믿음으로 내가 이제까지 순종해야 했으나 순종하지 못했던 일이 있다면 하나님, 내게 성령의 은혜를 부어주시옵소서. 그래서 기쁨으로 그 순종의 자리 가운데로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나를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또 내가 계속해서 순종해 왔던 일들이 있다면 그 일들을 계속해서 하나님, 내가 주님을 신뢰함으로 계속해서 이 순종의 걸음을 걸어가기를 원합니다. 내 앞에 장애물이 놓이고 내 삶 가운데 어떠한 어려움이 닥쳐왔을 때 주께서 주신 말씀을 놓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게 주신 사명을 놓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그것을 늘 간구하고 소망하며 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